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또 오랜만에 하, 함안으로 또 이렇게 여행을 왔습니다. 여러분들 함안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읍면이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일 저는 일 순위가 어디냐? 가야읍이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아시겠지만 저는 읍면 단위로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Why? 여러분들이 모르는 숨은 맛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view가 좋죠? 와, 뒤에 보면 저기 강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연못, 연꽃 테마파크라는 또 곳인데 가야읍에 굉장히 또 큰 관광지입니다. 여름 되면은 연꽃 보러 굉장히 또 많이 온다고 하십니다. 연꽃 보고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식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식사. 어, 그럼 무조건 와가지고 또 뭐 이렇게 검색하고 나실 텐데 먹어본 사람 얘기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제가 사장님한테 정말로 부탁해가지고 여러분들 하, 이 촬영 허가를 받았습니다. 일단 가게 삼 호 가원이라는 곳입니다. 가야읍의 가원 함안에 있고요. 일단 대표 메뉴가 뭐냐면 여러분들 소갈비찜. 와, 미쳤다. 와, 와, 여러분들 냄새가 어, 미치겠어요. 일단 이건 미치겠고, 제가 일단 뭐 메인 메뉴도 좋지만 반찬이 너무 깔끔하고 막 많이 나, 많이 나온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잖아. 딱 핵심적인 것만 딱딱딱 이쁘게 어 나오니까 너무 좋아. 일단 제가 메뉴판 좀 소개 좀 하자면, 일단 제가 소갈, 소갈비찜 이게 중짜리 이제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여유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비빔밥 구천 원짜리가 있고 육개장 또 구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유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드시고 맞게끔 여러분들 드시면 될 것 같고, 또 제가 메뉴판 보고 좀 놀란 게 뭐냐면 소갈비찜 정식이 있네요, 여러분들. 이게 일 인에 만 오천 원. 한 사람이 와도 돼요, 여러분들. 이 인 이상 아닙니다. 혼자 오셔도 혼밥 가능한 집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소갈비찜 정식은 갈비찜이 조그만한 뭐 나오겠죠, 여러분들. 하여튼 뭐 만 오천 원 정도 되니까 각종 반찬하고 소갈비찜 일 인분 정도 되는 양으로 나올 거니까 여유에 맞게끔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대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말이 많죠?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제일 중요하니까. 아유, 여러분들 크, 미치겠다 지금. 아니, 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들 봐봐요. 갈비가 실하다. 와, 이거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어? 자, 약간 여러분들 소스가 마늘 베이스야. 어. 음, 마늘 약간 마늘 향 굉장히 많이 납니다. 와, 여러분들, 와, 미쳤다. 이건 뜯어야 돼. 이건 여러분들 뜯어야 됩니다. 와, 음, 와, 소갈비, 소갈비. 음, 음, 와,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다. 와, 맛있다. 음? 남녀노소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어른들까지 누구나 좋아할 맛. 혹시 사장님 이거 맵기 조절도 가능하나요? 아, 지금 약간 저는 그냥 일반 나오는 대로 해달라 했거든요, 여러분들. 음, 한 이십 대부터 한 삼십 대 정도는, 만약에 사십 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맵게 해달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가족들, 애기랑 같이 오시는 분들은 그냥 이 그대로 좀 안 맵게 해달라 하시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각종 이렇게 양파라든지, 음, 그리고 아, 이 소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이 소스만 요런데 밥에다가 싹 비벼가지고, 음, 미쳤다 진짜. 와, 크, 실하다. 와, 그냥 뜰게요. 그냥 뜰게요. 와, 밥도둑, 밥도둑. 너무 맛있다. 음? 그리고 와, 이, 와, 이거 너무 죄송하다 내가. 여러분들 봐봐요 이거. 와, 이 물김치 이거. 와, 물김치 아니에요? 백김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거 물김치인 줄 알았는데 백김치. 와, 이런 거 진짜 여러분들 알죠? 그 정말 비싼 고깃집 가면은 항상 이거 주잖아요. 음, 겉절이, 멸치, 그냥 김치.
맛있다. 음, 시금치. 시금치 아니에요? 냉이. 아, 크게 얘기하셔도 돼요. 아, 사모님께서 이거 한다고 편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냉이. 아, 냉이. 냉이나물 여러분들.
뭐
음, 이거 향이 진짜 좋다고 하던데. 음, 감자볶음. 원래 모르는 거는 옆에서 알려주면 좋죠, 여러분들. 내가 나물을 잘 몰라. 음, 이게 중짜리예요? 사모님? 중짜리 맞죠? 크, 버섯. 음, 고기 먹는 것 같다. 고기, 버섯도. 계란지단. 와, 계속 들어가. 음? 그 다음에 좀 이제 품격 있게 여러분들 잘라가지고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금방 빠져, 쑥 빠져, 쑥. 어. 그리고 밥을 딱 크게 한번 딱 퍼. 밥 위에 갈비찜 싹 올리고, 아, 백김치로 가자. 올리고 백김치 위에 싹 올려준 다음에 밥을 한 입. 음, 이건 진짜 싫어할 수 없는 맛이다. 음, 냄 하나도 안 나요. 냄새, 잡내 하나도 안 나요. 음, 엄청 부드러워. 음. 소갈비찜집 가면 가끔 퍽퍽하거나 약간 좀 질기거나 하는 데 있잖아요. 전혀 그렇잖아요. 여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아, 이 양념 진짜 잘 만드신다. 음. 뭐든지 양념이 제일 익어야 되잖아요. 와. 그리고 이 타이밍에 양념 딱 해가지고 밥에서 비벼. 밥에서 비빈 다음에 이번에는 김치. 김치 크게 싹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음. 음. 일반 성인 남자 기본 두 공기 먹어야 돼. 맛있다. 음. 아, 혼자 근데 혼밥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야 오시면 솔직히 이 정도 분위기에 이 정도 서비스 퀄리티는 난 이 집밖에 없는 것 같아. 솔직히 많거든요, 식당들이 가야읍에. 근데 난 여기 여러분들. 그래서 단체 문의도 하세요, 여러분들. 단체 거의 한 칠십 명 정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음, 강한버스라든지 단체 회식, 외식, 관광, 뭐 산악회 등등의 그런 모임이 있다면 꼭 미리 전화하셔가지고 한번 문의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옛날에 우리 그 이십, 삼십 대, 많게는 사십 대 분들까지도 알지 않나? 그 캐걸 근육맨 갈비찜. 와, 맛있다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싹 크게 딱 올려가지고 와, 음. 아, 진짜 싫어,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이다. 음. 그리고 가게가 워낙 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뭐 칠순, 뭐 팔순, 뭐 오만 거 다, 그러니까 잔치도 많이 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유만, 여러분들의 여유가, 여유와 시간만 좀 되시면 미리 전화, 그러니까 너무 좋아. 음, 가게 깔끔해요. 굉장히 청결합니다. 음, 청결하고 또 view가 너무 좋아. 그래서 부모님이라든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데리고 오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이거 그리고 안 질겨요. 노인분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 질김 있죠. 부드러워. 입에, 녹- 입에 들어가면 녹아. 그 정도로 맛있어. 아, 미역줄기. 아, 이런 것도 맛있죠, 여러분들. 음. 음. 아, 여러분들 이렇게 싹 해가. 음. 맛에 취해, 분위기에 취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음. 이 봐봐, 여러분들. 음. 이렇게. 음. 아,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와, 혼자 와가지고 와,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역시 마지막은 탄산. 와, 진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가지고 진짜 여러분들한테 또 이런 많은 칭찬, 이런 집은 어떻게 찾았냐라든 그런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제 영상을 어, 경상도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십니다. 뭐 부산, 뭐 창원, 마산, 뭐 등등의 경북 사람들도 많이 보시는데, 함안으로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 함안에 살고 계시는, 아, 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창원이랑 함안 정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 어, 한 시간도 안 걸려요. 한 시간도 안 걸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창원에서도 함안으로 혹시라도 이렇게 바람 쐬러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가 연못, 어, 연못 그 연꽃 테마파크이기 때문에 요, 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밤이라든지 아니면 낮에 이렇게 그냥 공원 삼아서 이렇게 걷는 또 그런 커플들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셔가지고 또 많이 또, 어, 이렇게 풀고 난 다음에 식당 찾을 때 꼭 가원이라는, 어, 식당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드시고 싶으면 한번 드셔보십시오. 굉장히 좋습니다. 분위기라든지 맛이라든지 서비스라든지, 어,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서비스면 아, 나는 very good. 어, 나는 very good이기 때문에 제 영상 꼭 저장하신 다음에 꼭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게 오실 때 꼭 유튜브 봤다고 한마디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좀 더 사장님께서 좀 더 챙겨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경남, 어, 여기 경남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김해 쪽에도 그 요 같은 읍이 있다고 제가 살짝 아까 좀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김해랑 함안이랑은 전혀 다른 어, 도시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요. 함안에 있는 가야읍에 있는 가원이라는 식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